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같이 함께 이야기 나눌 오늘의 알트코인 바로 봉크코인 가져와 봤는데요. 지금 우리 봉크 현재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다시 한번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계속해서 빠져오던 자리에서 본격적인 상승을 보여주나 싶더니만 다시 한번 이 저항대를 기점으로 또다시 눌려가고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자, 우리 구독자분들 과연 이 봉크라는 종목이 앞으로 좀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줄 수는 있을지 아니면 그냥 이 저항대를 기점으로 다시 한번 꺾여나가게 될 것인지, 자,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가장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일단 이 부분 제가 오늘 영상에서 전부 다 좀 시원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거고요. 일단 결론 먼저 말씀드리게 되면 앞으로 당분간 이런 눌림 조정 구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다시 한번 이 바닥 구간에서부터 쭉 하고 들어올리는 이런 N자형 상승 구간, 이 차적인 반등의 자리가 나와줄 수밖에 없게 될 겁니다. 자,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들, 그러니까 현재 이 봉크를 다시 한번 드리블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앞으로의 일정들 제가 오늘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또 이런 반등 자리가 잡힌다라고 했을 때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에서 적절하게 추가 매수를 하고 또 어디에서 안전하게 매도를 하면 좋을지 이 매수 매도 타점들까지 제가 좀 상세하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의 시청료, 자, 구독과 좋아요, 자, 요거까지는 반드시 꼭 좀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러니까 사실 뭐 이때도 마찬가지긴 했어요. 급격한 음봉이 출현한 뒤로 계속해서 빠져오던 자, 이 자리, 자, 여기에서도 제가 여러분들께 똑같은 내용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게 뭐냐면, 자, 일단 여러분들이 이 코인판에서 정말 이 돈을 벌어가시기 위해서는 다른 거 진짜 다 필요가 없다. 자, 결국 중요한 건 뭐다? 이 세력들의 앞으로의 스케줄이다. 그러니까 반등의 일정들이다. 이 얘기를 제가 여기에서도 똑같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십이월 이십사일자에도 보시면 이렇게 봉크라고 문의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자, 저점 일일오에서 고점 일팔오에 매도를 하시자. 자, 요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요 구간 육십 퍼센트 정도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가이드라인도 같이 함께 잡아드렸습니다. 근데 이게 또 뭐 포토샵이다 조작이다 이렇게 의심들을 하시는 분들이 또 계셔가지고 제가 그냥 아예 제 개인 핸드폰을 그냥 통째로 좀 들고 와봤습니다. 자, 일단 지금 시간 일월 칠일 수요일 오전 열한 시 이십육 분 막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고요. 자, 일단 보시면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제 개인 핸드폰이에요. 뭐 카톡, 카드 다 보이실 거고 이렇게 작동 잘 되는 것도 다 확인되실 겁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발송 내역, 문자 메시지 어플, 자, 여기에다가는 왼쪽 시계상의 날짜 일월 칠일 그리고 알트 수사 봉크 이렇게까지 입력을 한번 해볼게요. 봉크. 자, 이렇게 입력 잘 되는 것도 확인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때 당시에 이 봉크라는 종목을 저점 일일오에 들어가셔서 고점 일팔오에 터셔야 된다. 자, 요렇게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렸었단 말이죠. 자, 요거 지금 제가 그대로 캡처해서 여기 오른쪽에다 똑같이 띄워둔 겁니다. 그러니까 날짜 십이월 이십사일 보이실 건데 이 이십사일이면 정확하게 위치가 어디냐, 딱 이 자리였습니다. 최저점을 갱신하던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오히려 바닥 구간의 요 구간을 좀 확실하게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또 이걸 놓칠 수가 없었던 게 뭐냐면, 제가 뭐 이제 상세하게까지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일단 지금 이 십이월 당시에 확보를 했었던 이 내부 유동성 문서 내용대로 실제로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 자금들이 실제로 세력들의 매집 자금들이 계속해서 그것도 엄청난 규모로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계시는 매집인 거예요. 매집. 그러니까 코인은 좀 이렇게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아무 때나 사서 그냥 주구장창 들고 가다가 아무 때나 파는 게 절대 아니라 이런 세력들의 움직임에 맞춰서 우리가 좀 미리 움직일 수 있어야만 애초에 이렇게 물릴 리스크를 없애가면서도 이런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저점 구간에서 고점까지 좀 확실하게 길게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이런 식으로 세력들 매집 신호가 확실하게 잡혔을 때 이 매수 저점은 물론이고 안전하게 매도하실 수 있는 이 매도 고점 자리들까지 또 같이 하나하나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좀 공유를 드리고 있고요. 확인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 링크 통해서 이렇게 봉크라고 문의 남기시면 바로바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봉크라고 남겨주신 뒤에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 다른 종목들과 혼선이 없이 이렇게 딱 깔끔하게 이 봉크에 대한 타점을 좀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아래 영상 설문지 통해서 이 봉크라고 정확하게 문의 남겨주시고요. 그러니까 지금 또 이제 마찬가지예요. 이 저항 구간대를 기점으로 살짝 눌리고 있기는 하지만 자, 일단 이 구간 자체가 강력한 매물벽이 쌓여있는 자리인 만큼 이 세력들 또한 한 차례 쉬어가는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시세 부양의 행위 자체가 다 지들이 밑에서 이 돈을 써가면서 올리는, 그러니까 호가를 받쳐가면서 올리는 그런 작업들이기 때문에 살짝 쉬어갈 수는 있겠지만 추가적인 상승이 또 재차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 만큼 이 차적인 반등의 자리, 이 N자형 반등 자리 이번에도 좀 확실하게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봉크라고 문의 남기셔서 같이 좀 참고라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이 저점 구간을 잘 따내느냐 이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얼마나 이런 고점, 그러니까 순간적인 매도의 자리에서 잘 빠르게 팔아내느냐 이게 또다시 여러분들 수익의 관건이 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도 우리 구독자분들 다들 편안하게 이 돈 좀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또 최선을 다해서 서포트 드려볼 거니까 자, 무료 설문지 이 봉크라고 문의 남기셔서 이번 수익 자리 또한 다들 좀 빠짐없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일단 지금 시장 굉장히 또 좋지 않은 걱정이 많이 되시는 그런 자리이실 건데, 자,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그냥 지금 손 놓고 구경만 하시는 분들 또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반등 오면 들어가야지 이런 식으로 좀 상승장만 기다리시는 분들 또 이제 굉장히 많이 계시는데, 자, 근데 여러분들 이 반등장이 온다라고 해서 누구나 그냥 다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그 불장 있죠. 그냥 어떤 종목이든 뭐만 샀다 하면 그냥 바로 치고 올라가는 그런 장. 자, 대표적인 게 바로 요 자리. 지난 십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이천이십사 년 이 불장 구간이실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 차이점을 아셔야 되는 게, 자, 요때 같은 경우에는 진짜 뭐 아무거나 주워 잡아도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는 기본으로 올라갔어요. 자, 근데 이 사월 이후부터 어땠어요? 자, 올해 사월부터는 분명 상승장임에도 불구하고 잘못 들어갔다가 제대로 물려버린 분들이 훨씬 더 많았었단 말이죠. 자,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이 코인으로 대박 날 수 있는 시기, 그러니까 이 대박 불장이 오는 시기는 따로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자, 바로 그게 언제냐? 비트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 도미넌스가 훅 하고 꺾여지는 바로 이런 시기, 그러니까 비트와 도미가 반대로 움직이기 시작하는 바로 이런 자리. 자, 이게 지금 차트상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구간이죠. 그러니까 바로 이 자리. 그러니까 이때 진짜 제대로 큰 돈 벌어가신 분들이 정말 정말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대불장도 마찬가지였어요. 자, 비트 상승 그리고 도미 하락. 자, 이십일 년 지금 일월부터 유월까지 보이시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코인으로 부자가 될 수 있는 시기가 따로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모르는 채로 여러분들이 반등 나온다고 아무거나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 그러니까 찔끔 올라가다 비트 또 빠지게 되면 그대로 여러분들 귀한 돈만 날리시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들께서 최대한 이 돈을 잃지 않으면서 사이드로 시드를 불려가야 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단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이런 걸 치실 게 아니라 짧은 기간 동안에 최대한 길게, 그러니까 확실하게 먹을 수 있는 이런 똘똘한 한 종목, 이런 걸로 여러분들이 승부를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이런 구간들이 다시 왔을 때 이때 진짜 일억씩이나 십억씩이나 이런 코인 졸업의 기회를 여러분들이 고스란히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종목들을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근데 아무리 확실한 종목이더라도 이런 하락장에서는 한 종목에 큰 금액을 박는 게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스크 없이 우리가 최대한의 수익을 뽑아갈 수 있는 이 숨겨진 종목을 지금 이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 건데, 제가 장담을 하지만 여러분들 딱 한 달 뒤에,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딱 한 달 뒤에 오늘 이 영상을 보시게 된 걸 진짜 엄청난 행운이라고 여기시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제 아주 재미난 사실을 발견을 했는데, 특정 코인 언급만으로도 이만 프로, 오만 프로 폭등을 찍어냈던 이 코인계의 대부 아서 헤이즈, 또 코인 하나로 순식간에 몇백억 원을 찍어내는 이 무라드 마흐무도프뿐만 아니라 코인 시장 사상 최대의 작전 세력 이 윈터뮤트, 자, 거기에 최근 말도 안 되는 일이 있었죠. 자, 중국 관세 발언으로 인해서 시장에서 이십육조가 청산되는 와중에 이 사실을 미리 알고 있었던 이 트럼프 일가는 불과 삼십 분 만에 몇천억을 지금 다 같이 벌어들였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 공통점이 뭐냐? 이 코인으로 돈을 찍어낸다라는 거죠. 말 그대로 돈을 복사하는 그런 인물들인데, 자, 근데 현재 이 모든 인물들이 최근 들어서 공통적으로 지속적으로 자금을 넘기고 있는 특정 hot wallet 주소를 제가 최근 들어서 새롭게 발견을 했습니다. 이 공엑스에프 팔구로 시작하는 이 특정 주소의 지갑, 자, 이 지갑 주소를 제가 추적을 해보니 무려 십칠억 달러, 그러니까 하나 기준 이조 정도의 자산 가치를 보유 중인 이 대형 세력들의 지갑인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보시면 해당 지갑은 딱 지금 열 개의 코인만을 집중해서 매수 중이었는데, 이 중에서 이미 두 종목은 백만 프로, 사십만 프로 각각 이미 수익권에 정리를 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이 사십만 프로면 말 그대로 사천 배, 그러니까 만 원만 매수를 해도 만 원이 사천만 원이 되는 그런 수익률입니다. 자, 게다가 이 지갑의 히스토리를 보게 되면 한 번 출발시켰을 때 적어도 사백 퍼센트 이상, 오백 퍼센트 가까이 띄우는 일종의 소수 종목 타겟 작전을 진행 중인 작전 세력들이라는 걸 알 수 있었는데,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건 지금 같은 이런 시장 상황에도 불구하고 열 종목 중에서 나머지 여덟 종목은 아직 바닥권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중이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한 종목에 들어간 자금들 자체가 백억, 이백억, 천억 단위라는 거. 그러니까 얘네들은 손실 볼 일이 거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야 마이너스 일 퍼센트 손실 보면 십만 원, 백만 원 손실을 보는 거겠지만, 얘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일 퍼센트만 손실을 봐도 몇십억, 몇백억을 날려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올라갈 자신이 있는 종목들만 지금 골라서 잡고 있다라는 거고, 물론 이 종목들 중에서 어떤 종목이 당장 한 달 뒤에 올라갈 대장인지까지는 알 수는 없지만 여태까지의 사이즈를 보면 적어도 최소 이 사백 퍼센트 이상의 랠리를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는 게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거죠. 그래서 이 종목들 제가 그대로 여덟 가지 모두 전부 다 좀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영상 하단 설문지 링크 통해서 이 히든코인 받아보고 싶다, 자, 이렇게 체크해서 말씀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자, 이렇게 딱 깔끔하게 읽어보시기 쉽게 피디에프 파일로 정리를 해서 그때그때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반드시 여기 히든코인에다가 체크를 해주셔야 제가 정확하게 좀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백날 첫날 여러분들이 단타를 쳐봤자 지금 뭐 끼케야 이십, 삼십 퍼센트 오르고 찔끔 빠져버리는 그런 상황에, 자, 이 사백 퍼센트 랠리 여덟 번이면 여러분들 정말 백 번 양보해서 이백 퍼센트씩 수익이 난다 쳐도 만 원 기준으로 이백 퍼센트면 총수익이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이게 만약에 삼백 퍼센트라고 가정을 하면 이게 지금 육억 오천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같이 이렇게 장이 빠진 시기가 가장 싸게 가장 저렴하게 매수를 할 수 있는 적기다라는 거고, 이게 지금 만 원씩만 깔아놔도 여덟 종목이면 팔만 원이에요. 팔만 원. 근데 지금 당장 팔만 원 없다고 해서 이 가게가 힘들어지시는 분들은 전혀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어차피 이런 종목들은요, 올라가기 전에 이런 세력들의 밀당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한 달 두 달 묻어놔도 별 타격이 없는 그런 금액으로 들어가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욕심내서 큰 금액 넣어봤자 돈 급해지면 빼게 되고 애초에 이 정도 수익률까지 들고 가지도 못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만 원, 십만 원만 들어가셔도 충분한 그런 종목들이고요. 어디까지나 no risk, high return. 그러니까 만 원이면 육천만 원이고 십만 원이면 육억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러 개 맞춰서 매수하시면 되는 부분이고, 다만 이제 대형 세력들의 은닉 지갑인 만큼 제 유튜브 상에서 이걸 전체적으로 언급드릴 수 있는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자, 영상 하단 설문지 통해서 자, 여기 히든 코인에다가 체크, 그리고 아래 받아보실 연락처 적어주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자, 요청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매집 종목들 그리고 세력들의 상세 일정들까지 좀 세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이런 거 일절 없어요. 그러니까 어떠한 형태로든 간에 금전적인 대가는 요청을 드리지도 받지도 않고 있으니 당장 매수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이 종목명만큼은 반드시 좀 확인을 해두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모처럼 포착된 이런 기회를 놓치시게 되면 앞으로도 지금과 같은 투자 생활이 이어질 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딱 한 달 뒤에 여러분들은 지금 이 영상을 보시게 된 걸 정말 행운으로 여기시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돈 만 원, 십만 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나가서 당장에 술 한 잔, 뭐 밥 한 끼 사 먹는데 사용을 하실지 아니면 이 시드를 발판 삼아서 정말 본격 불장에서 십억, 이십억으로 맞바꿔 나갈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다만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최소한의 리스크로 지금 현재의 상황을 한 번에 좀 정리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 그러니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여기까지고요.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드리는 정보인 만큼 두 눈 뜨고 구경만 하시는 분들 정말 최대한 없으시길 바라면서 자, 오늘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